네, 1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형별 현황 이렇게 구분된다. 자, 전통공예 시설과 한옥 숙박시설의 전년대비 증감 방향은 매년 같다 했네요. 전통공예 한옥 숙박 뭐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바로 구하는 게 좋겠네요. 구해야겠네요. 그리고 어차피 증감 방향을 보려면요. 20, 24, 10이겠고요. 20, 5, 6, 7 여기 1이겠네요. 자, 그러면요. 여기 증감 방향 없고 감, 감 없고 감이고요. 없고 감, 감 없고 없고네요. 자, 여기 또 쭉 갔다가 여기서 틀렸네요. 그러므로 매년 갔다가 틀렸겠고요. 전체 공공 한옥시설 중 문화전시시설의 비율은 매년 20% 이상이다 했네요. 전체 중에 문화전시시설 비율이요. 뭐 20% 뭐 5.4 해도 되고요. 아니면은 20%니까 5배에서 5, 8에 40에 40 이하니까 뭐 20% 넘는다 이렇게 봐도 되고요. 뭐 어떤 방향으로 가든. 근데 뭐 5.4, 5.4, 5.6, 6, 6.8, 6.8 뭐 다 넘네요. 매년 20% 이상이다 맞고요. 뭐 사실 본다면 뭐 정확히 기역을 지웠다면 니은은 다 맞다는 것도 볼 수도 있겠고요. 자, 2020년 대비 2022년 공공한옥시설 유형의 증가율은 주거체험시설이 주민이용시설의 2배이다. 20년, 22년이고요. 주거체험시설과 주민이용시설 여기네요. 자, 여기네요. 그렇죠. 여기도 일단 구해야겠네요. 20에 29, 5 되겠고요. 자, 증가율 주거체험 주민이용시설 증가율은 주민이용시설 증가율은 6에서 이제 2가 증가했으니까 8로 2가 늘어났으니까 33.3. 네, 뭐 33.3으로 볼 수 있겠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3에서 5로 나왔으니까 3분의 2, 뭐 66.7, 뭐 자, 여기는 3분의 1, 여기는 3분의 2 해서 증가율 2배이다. 맞다는 거 확인 가능하겠고요. 한옥 숙박시설이 주거체험시설보다 많은 해는 2017년과 18년 분이 되는 한옥 숙박시설이 주거체험시설보다 많은 해 17 많고 18 많고 일단 맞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같고 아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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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18년 분이 다 맞겠네요. 니은, 디귿, 리을 정답은 5번 되겠고요. 뭐 디귿이 조금 그나마 조금 까다롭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디귿을 뭐 안 보고 디귿을 모르고서는 결국 뭐 이게 두 가지 남기 때문에 결국 디귿을 봐야 했고요. 뭐 그렇게 마찬가지로 네, 앞에랑 비슷하게 실수만 없었다면 충분히 풀 수 있지 않았을까 네, 생각이 드는 문제입니다. 네, 문제 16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.